어,
어.
제 얼굴이 너무 빤히 나오지 않나?
너 왜 너 예뻐.
부담스러운데.
야, 네가 있어야지 분위기가 된다니까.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와, 띨빵 띨빵이다.
이거 방송하다가 저기 왼쪽 분의 못생긴 분은 누구죠?
한, <laughs>
아니 가운데 얼굴 왜 띵빵이에요, 여러분.
저 저격하면 어떡해요?
띨빵. 진짜 띨빵가 달 것 같은데.
저기 검은색 후드 집업 입은 못생긴 분은 누군가요? 이러면 나 진짜 서운할 것 같아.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내 얼굴 나오나?
아니요, 아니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가리고 있어요.
오케이.
거울을. 다행이다.
이쁘대.
누가?
아,
나도 보고 있을게, 밖에서.
아, 네?
아, 네?
어? 아, 못 볼라나? 전화하고 있으면 못 보나?
아이고, 아이고. 유튜브로 이거 봐줄게.
들어와, 계속?
네.
어, 인사해요.
네, 네.
헬로차일드 찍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몇 번째, 저희 몇 번째 멤버예요?
어, 그거를 셀 수가 없어. 너무 많아.
와.
그래도 뽑아준 친구들 중에서 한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저도 거기에 가고 싶어요라는데.
여기에요? 아, 어딘지는 말해주시면 안 돼요.
아, 비밀.
네, 저희 new member예요. 이러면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이렇게 보면 되구나.
우와, 신기해.
이걸로 보면 어, 절대 아니에요.
아이돌 아니에요? 이러는데.
어머, 무슨 소리 하시는.
얘는 모델!
모델, 모델, 키즈 모델.
하지마! 쉐게.
아이돌이랑
뉴 멤버가 되고 싶어요.
약간
다음 이제 이게 또 올라오면은 그때 지원하시는 게.
뒤에 두 오랑이?
두의 오랑. 어?
이거?
아, 그거 안아달래.
안아줘래. 안아줘.
안아.
귀엽다, 되게.
우리 존예래. 물론 넣을 거야.
언니 강하지 않아.
죄송해요.
왜 난 안 줘? 서운하네?
두 개밖에 없어.
아니, 너 이거 해. 나 베개 할게. <laughs> 삐졌어.
아,
가운데에서 다현이가 놀자.
아, 그래.
그래.
뉴 멤버가 되고 싶대.
뉴 멤버가 되고 싶어요라는.
다음에 이제 또
신청하세요.
귀엽다는데. 네, 새 멤버예요.
저희 새로운 멤버.
근데 다음에 안 뽑힐 것 같아요.
네.
처음이자 마지막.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16살 전민지이고
전 15살이래.
16.
16살. 저희 둘은 중2. 저는 이다혜고.
이제 중3, 이제 중2 되는
저는 15살 이유리입니다.
<laughs>
그냥 다 해요.
다해, 다해.
다 해.
예요. 오.
그냥 다 해요? 아, 내 이름 너네 진짜. 야, 넌
응?
주인장이 존예들만 보는구나.
여기서 존니는 이 둘밖에 없.
얘 예쁘지 않아요?
난 띨빵해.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아요?
어머!
내가 침 뱉었어.
어머!
내가 침 뱉었어.
아, 누가 손에.
오지 마.
내가 한다.
진짜 개 이쁘다래. 감사합니다.
아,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소리를 지르면 어떻게 다야?
아니야.
New 멤버가
감사합니다.
뉴 멤버가 되고 싶어.
아이.
뭐 너 애기 다뤄? New member가 되고 싶어 이러고 있네.
초6이라 이번 주에 졸업식 하는데 중학교
졸업 축하해요.
졸업 축하해요.
저희 오늘 방학식 했어요. 어이구,
종업식.
종업식.
아, 방학식이 좀, 그치.
new member가 되고 싶어 이거.
미안하다.
뉴 멤버. 뭐야? 뭐해?
그거 아니다.
아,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 짓이지?
왜, 왜, 하지 마.
얘 미쳤나? <laughs> 내가 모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뉴 멤버 되고 싶을 수 있지. 나도 되고 싶으니까.
New member 하는 법은요. 카카오톡으로 하세요.
아, 지금 끝났어.
아, 그래? 알았어.
끝난 지 좀 됐을걸?
다음에 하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처음 보네.
네, 저희 다 같은 학교예요.
뉴멤버입니다.
뉴 멤버.
뉴멤버입니다.
네, 같은 학교.
저는 후배예요.
후배, 동생.
선배들임.
진짜 원숭이도 잘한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얘 봐봐. 봐봐. 화면을 봐봐.
뉴 멤버.
오늘 학원 지각했어요. 부럽죠?
저흰 학원이
저는 학원 안 갔어요. 이거 하려고.
전 학원이 없어요. 안 다녀요.
저도 없어요.
와.
저만 학원 있어요.
뉴 멤버 모집은 지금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또 할 것 같아요.
다음에 모집할 때 하세요.
남친이요?
저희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남친이 없죠.
저희
없어요.
있으면 못 나왔죠. 슬프다.
주인장 잘생겼어요?
네, 네.
잘생겼어요.
네, 진짜
잘생기셨어요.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기셨어요.
진짜 very good. 아,
Very good이야, very good.
그 헬로차일드 목소리만 듣고 어떨지 궁금했는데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네.
제가 상상하던 얼굴이랑 너무 똑같아서, 아니, 그게 너무 좀 충격받았어.
뉴멤버 신청했는데 너무 멀어서 취소했어.
아, 아니에요. 그 뭐지?
사는 지역으로 와주시면 돼요.
신청하고 되면은 와주세요. 네.
사는 지역으로 와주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너무 바보 같다.
그니까 말이야. 야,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누군 해본 적 알아? 이 시기야? 넌 뭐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와, 신기해.
배우가 아닌가? 모델인가?
나 또 이 라이브는 안 해봤지.
저 경상도인.
해봤어.
경상도는 좀 많이 멀지 않나?
남양?
힘들 수도 있어.
아, 저희 여긴 지금 서울, 아니 서울이래.
그건 좀.
수원이에요, 수원.
주인장 얼공 시켜라는데 지금 주인장 안 계세요. 짱남 있으세요?
<coughs> 아니, 없어요.
없어요.
야, 회색 언니 존예래.
회사
부럽다.
와, 회색 언니 존예.
어디?
뭐야?
감사합니다.
그랜절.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요.
뭐 하는 거야?
찍찍이 있는데?
찍찍이 있어? 우와.
나은이가 뭐야?
나은이?
그 멤버 중에
아, 저도 보고 싶어요. 잠깐만, 나은이?
나은이 이 언니만 알아요.
우리 보고 싶대.
검색하면 되지.
언니들 보고 싶대.
곧 이제 영상 편집돼서 나가지 않을까요?
응, 아마 그럴걸?
근데 다 분량 나만 없으면 어떡해?
망한 거지 뭐.
뭐야?
가운데 있는
아.
너희 쟤네 저기 분 남자애들이 이쁘다고.
놀리시는 거 아니에요? 어.
왼쪽부터 누구세요?
아, 저는 이제 16살 된 정민지이고
저는 16살 된 이다혜고
저는 15살 이유리입니다.
저희 이제 new 멤버로 뽑힌 이제 저는 235쯤 되고
발 사이즈 몇이라는데?
아, 왜 이렇게 발이 작아?
이만큼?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니마 아우
202, 거의 다 240 그 정도?
240, 50.
난 몰라, 나.
그래?
저희 new 멤버로 뽑혔어요.
뉴 멤버.
유명해.
여기도 보여.
난 사랑하는 사람 보고
<laughs> 뭐 하냐고.
피곤해.
이거네.
자, 그러고 있어.
저 12살인데 250.
네, 250.
아,
진짜
그럴 수 있죠.
대박.
너 진짜 개 이쁘대.
키.
대박. 대박이다.
죄송해요.
뭐가 죄송한 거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칭찬이 없어. 나 너무 속상하다.
이 친구 너 계속 이거 보고 있어서 그래.
죽어야겠다. 어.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화면 안 보이잖아.
한 30분 됐나?
저희 이제 딱 1시간 정도 했어요.
6시에 시작했으니까.
남자인데 초5 신발 사이즈가 121. 아니 별로 남자면은 뭐 나쁘지 않은 거죠.
다 같이 신청해서 new 멤버로 뽑힌 거예요?
운동 열심히 하는
한 명만 신청해서.
이 친구가 뽑혀가지고 저희 데려온 거예요. 왼쪽 분 오른쪽부터 이쁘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명 나가야 되는데. 안녕히 가세요. 저희 밥 안 먹었어요.
이따 주인장분께서 사주신대요.
사주신대요.
네.
<laughs> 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이거 스토리 올릴래.
그래?
안녕하세요.
아, 나도 올릴래. 나 찍어줘. 우리 찍어줘.
그래. 아, 내 얼굴이 너무 대빵마냥 나오잖아. 너무. 근데 제가 영상에 얼굴이 너무 대빵만하게 나올 것 같아서.
왼쪽부터 다 이쁘시다는 건데.
부터. 하나, 둘, 셋. 신기하다.
이상형 뭔가요?
저희
라는데? 누구 이상형?
이상형?
누구 이상형?
누구 이상형이요?
인스타 아이디, 아, 홍보하려고
인스타 아이디.
인스타 홍보!
그랬는데.
얘들아 얘들아 쉬치 나 먼저 할게.
아!
아, 홍보하려고 그랬는데.
아니야 너희 먼저 해라.
홍보해. 너 먼저 해.
보이나?
줘봐. 나 이것 좀 없애.
자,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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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이 친구, 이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와이파이가 안 된다. 와이파이가 안 된다. 와이파이가 안 된다. 짜야. 회색.
여기가 15살 유리.
유리입니다. 유리. 이유리. 너무 예뻐요.
저희 다 마팔 받아드릴게요.
다 받아드릴게요, 진짜.
마팔 받아들임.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반대로 돼서 안 보인대.
어떻게 해줘야 되니? 그러면 지금 기다려봐. 이거를 캡처해가지고 그거 하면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캡처?
아우! Wow. God damn.
응. 캡처해서 뭘 어떻게 해?
그러니까
좌우 반전.
아, 좌반전을 할 수가 있어?
캡처해갖고 좌우반전 있잖아. 아야, 또 너구나. 아니, 이거 아닌데, 씨. 아, 여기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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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오, 우와.
팔로우하세요, 여러분. 마팔 다 받아드립니다.
이유리 회색 친구.
깜짝아, 깜짝아.
아직 하고 있어?
네,
네.
그래? 좀, 그래?
재밌어요.
좀 들어와.
네.
지금 22명
네.
그래?
들어왔어.
아, 지금 학원 가고 막 이래갖고 애들이 안 들어오나 보다.
여기 저
인스타 홍보하고 있어요, 지금.
어, 그래?
인스타 알려달래.
나도 홍보할 거야.
한 8시, 9시쯤에 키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주말에.
8시, 9시.
어.
아, 화면이 까매졌어.
까매졌어. 아, 나 정말로.
다 들이밀어 그냥.
야, 들이밀어. 아니, 차라리 우리 인스타를 다 메모에다 적은 다음에 보여주자. 그게 낫지 않을까?
지금 학원인데 몰폰 중이래.
어떡해.
맞아, 맞아. 지금 학원이라서 많이 안 들어오나 보다.
들키면 어떡해.
혼나는 거지.
왜냐면 너네가 나오면은 기본 그래도 100명은 나와야 되거든. 원래는.
아,
어,
내 인스타 이름이
진짜요?
어, 근데 지금
뭐였더라?
팔 받아요.
아, 이거네.
다 학원에 있어갖고
마팔 해드립니다.
뭐 팔하고 있어?
너 H O T
H O T
오, 3명 왔어, 3명.
H O T 0321.
H O T 0321 이렇게 끝이야.
야, 너 Y
Y X R Z.
Y X R 점 뭐?
변유빈 들어와 있다는데? 변유빈 들어와 있대.
그게 뭐냐고, 그게 뭐냐고. 아니, 너 Y 뭐, 아, 나 정말로.
보고 있... 아니, 친구들이 보고 있어요. 친구들이 저한테 DM해요, 뭐 하냐고.
목소리, 야, 목소리가 잘생기셨다는데?
누구?
모르겠어.
소리는 끄자.
안 돼.
아.
어, 저기 뭐야 인스타 저기 팔로우 많이 걸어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좀 채팅에 보내달라는데 어떻게 보내?
네.
내가 보내줄게. 기다려봐.
왼쪽 분은 개성 있게 예쁘시고 가운데 분은 정신 있으시고 오른쪽은 귀엽게 생겼대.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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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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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야 이거?
어, 나야 나야.
삭제했는데?
어, 내가 지웠어. 계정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다혜야 폰을 줘.
다 했어, 홍보? 다 했어?
또 친구들이 DM 보내요.
다혜야, 너 컬러 토끼다 야 임마.
그래?
근데 이거 캡처하면서 이거 보내면서 뭐냐고 하면서.
뭐야 이게?
여러분 지금 팔로우 다 걸었어요? 저희 이제 나머지 촬영해야 돼가지고 끌게요.
야, 너 유튜브 좀.
너네가 좀 눌러줄겠니? 그 X 표시?
아, 네.
어.
안녕. 아, 내 귀.